반갑습니다. 글로벌 매력 김누입니다. 어, 어, 원래 좀 서두에 할 얘기를 정해놨는데 <laughs> 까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어, 어떤 얘기 하려고 했냐면, 그 유튜브에 동영상에 강의 같은 거, 과학관 강의 같은 거를 들었는데 <clears throat> 어, 에이아이가 점을 보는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였었어요. 그래서 어, 저는 타로도 좋아하고 사주 보는 것도 좋아하고 신년운세 보는 것도 좋아하고 관상 보는 것도 좋아하고 손금 봐달라는 것도 좋아하고 그냥 좋은 소리 듣고 싶어서 그런 것들 엄청 좋아해요. 그냥 그 해달라고 내한테 좋은 얘기 <laughs> 그, 그건 거죠. 돈 내고 좋은 얘기 듣는 거죠 뭐. <laughs> 근데 좀 공통적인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저는 불이 엄청 많아서 물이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또 바닷물은 또 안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무튼 일단 물이 많은 사람을 만나라고 했어요. 그래서 만나야 된다고 했는데, 음, 그, 그, 이상하게 타로, 타로가 억수로 재밌는 게 같은 카드가 잘 나와요. 제가, 제가 예를 들어 카드가 몇 장인지 모르겠는데 쫙 펼치잖아요. 셔플 해가지고 쫙 펼치잖아요. 그러면 저는 좀 이상한 그걸로 뽑아요. 그러니까 기준으로, 나만의 기준이, 그러니까 뭐 아무튼 내가 봤을 때 뭔가 뽑고 싶은 애들이 있어. 좀 이상하게 삐져나와 있다거나 아무튼 낑겨 있거나 아무튼 이런저런 그런 저만의 방식이 있어요. 방식이 있는데 이상하게 그게 많이 나온다는 거지. 그 뭐지, 비슷한 게 많이 나와요. 뭐 나뭇가지도 많이 나오고 별 있는 동그란 쟁반같이 생긴 거 그것도 많이 나오고 칼도 나오고 그 다음에 잔도 좀 나오고 뭐 다 똑 다들 나오는 건가? 아무튼 저는 그러니까 그 할 때마다도 잘 나오고 같은 날 같은 사람한테 같은 카드로 뽑아도 두 번 셔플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 애정운을 본다, 건강운을 본다, 뭐 사업운을 본다 그러면은 셔플마다 좀 비슷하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데 어, 이게 저는 사주나 그 관, 관상이나 그러니까 사주 명리 같은 것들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통계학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그 뭐지, 만화책에 어떤 게 나오냐면 좀 지저분하게 생긴 그 그러니까 일용직 하시는 분들 만화책에서 좀 묘사할 때 목수나 이런 사람을 묘사할 때 코털이 엄청 많이 있는 사람으로 묘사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항상은 아니고 종종 있어요. 근데 이게 그 우리가 인간이 이제 생존의 본, 본능이라기보다는 그 유전학이랄까, 그 생명을 보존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이 그 뭐랄까, 아 근데 그 계보라 해야 되나, 내가 단어가 딱 안 떠오르는데 예를 뭐 디엔에이라고 할게요. 공기가 안 좋은 쪽에 있는 사람들은 코털이 많이 난대요. 왜냐하면 필터 역할을 해야 되는 건 거예요. 코털로. 그러니까 그걸로 코털로 그런 먼지나 이물질들을 잡아가지고 코딱지가 더 많이 생기겠지. 아무튼 그래서 그 코털이 많이 있는데 그 만화에도 그런 그 목수나 이런 일용직 분들의 그 소위 말해 그 현장직 노, 노가다 하는 분들은 먼지를 좀 많이 뒤집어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린 게 이게 생물학적으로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참조해서 그리, 그린다라는 건 거죠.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그 웃기게 생기고 아니면 그런 좀 둔하게 생기고 그렇게 해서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자료들을 다 가지고 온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그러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
저기요 그 그런데 그래서 이런 그 예를 들어 관상이 뭐 예를 들어서 그 이마가 초운, 초운이고 뭐 이 중간이 중반운이고 하관이 말년운이다. 그러면 그 이때까지 그 사람들을 이렇게 삶을 봤었을 때 그 데이터를 내서 정리를 한 거죠. 그 관상을 보고 사주를 하는, 사주를 보는 사람들이 매달 며칠에 태어난 사람은 이런데 저런데 저런데 이런 데이터를 계속 모으다 보니까 그런 책이 만들어졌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 책에서 옛날에는 그 뭐지 매달 며칠에 뭐 자시다 몇 시에 태어났는지 명확, 정확하게 알아오라 해야 돼, 해요. 그러면 뭐 음력이든지 양력이든지 그 정확한 사주 보는 그 날짜를 받아오라 해가지고 딱딱딱 해서 그러면 책을 펼쳐가지고 싹 그 스캔을 해서 그거를 봐줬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스마트폰이 보급되고 앱이 발-, 활성화되고 나서부터는 대부분 그러니까 그냥 봐준 분들도 그렇고 사주나 타로나 보러 가면 보통 사주 타로 같이 하잖아요. 그걸 보면 다 앱으로 그걸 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다 똑같이 나오는 건 거야. 나도 그 옛날에는 책이 좀 다르면 좀 다르게 나왔을까. 그런데 지금은 이제 앱을 다 같이 하고 내가 그 생년월일을 집어넣고 내가 그 자시에 태어났, 자시 맞나? 아무튼 오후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누구나 다 똑같은 걸 보고 풀이를 하는데 그 풀이하는 사람마다 그 성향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다라는 거지. 본인이 공부했고 배웠고 그런 것들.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이제 사주를 보러 다니다 보면 일단은 불이 많고 물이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건 고정값인 거예요. 그래서 또 가면 사람들마다 또 비슷비슷한 이야기를 나한테 또 해주는 건 거고 그런 수준인데, 그러면은 그 차후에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이렇게 되면 이제 사람이 하는 일을 다 그 기기가 에이아이가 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 사주도 타로도 에이아이가 볼 수도 있다라는 건 거죠. 기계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걔네들이 이때까지 봤던 데이터들과 또는 이제 그 뭐 요즘에는 뭐 엠비티아이 하는 것처럼 타로가 뭔가 그런 것도 아마 디지털도 있겠죠. 사주 보는 것도 디지털이 다 있고, 그러니까 그게 또 어 뭐 좀 그 뭐야 그 음모론일 수 있지만 이 핸드폰에 실제로 핸드폰에 스피커가 그 뭐지 나의 소리를 반응 인지하고 반응한다라는 게 밝혀진 걸로 알고 있고, 그걸 동의해야 모든 뭐 그 구글이나 이런 데 가입이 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그런 건데, 아무튼 그런 걸로 인해서 계속 데이터가 쌓여서 에이아이가 사주를 봐주고 타로를 봐주면 이제 좀 비슷비슷한 내용이 나온다라는 건 거죠. 아니면 또 이제 나의 그 뭐 그 에이아이가 로봇이 내 눈이나 내 관상까지 다 보면서 모든 걸 종합한 빅데이터가 추려서 나의 사주나 관상이나 타로를 봐주겠지. 그 다음 타로를 또 이제 내가 딱 이렇게 했을 때 이런 고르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내가 들어와서 모든 행동들을 분석해서 타로를 봐준다고 저는 생각해요. 사주도 그렇고 관상도 그렇고. 당당하게 하면 아, 이 사람은 좀 센 사람이구나. 소극적으로 하면 아, 이 사람은 좀 소극적인 사람이구나. 그래서 거기에 맞게 분석을 한다라는 건 거죠. 그래서 한데 그러면 만약에 사주를 에이아이한테 보고 에이아이가 봐줬어. 니는 앞으로 이렇게 될 거고 저렇게 될 거라는 거 봐줬는데 그것대로 안 되면 건의를 어떻게 할 거나라는 거죠. 그러면 또 그때쯤 되면 내가 이 에이아이 따라서 요러, 요렇게 했는데 물 유월에 칠월에 물 조심해라 해가지고 물 조심했는데 집에서 침수가 그 뭐지 물이 새갖고 내가 그 뭐야 기관지가 나빠졌다. 어떡할 거냐. 그럼 그거를 또 이제 에이아이가 변호사를 선임하든 뭔가 이래 응대를 하든 하겠죠.
요금 팔백오십 원이 지급되었습니다. 뒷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세요.
근데 그 영상에서 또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은 과연 에이아이에게 감정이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저는 또 이제 에이아이가 감정이 있을 수 있다고 예전부터 생각했었어요. 그 기계가 왜 기계가 감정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은 이제 아직까지는 기계 스스로 뭔가 작동을 하지 않고 사람이 입력을 한 입력값에 의한 행동을 하겠죠, 로봇이. 물론 그 이십일 년도인가 그때 테슬라에서 뭐 그 테슬라 공장에 그 테슬라 로봇이 뭐 인간을 공격했다는 이야기를 내가 기사를 본 적은 있기는 한데, 뭐 그건 내가 정확하게 파악은 안 했으니까 그거는 일단은 차치 두고, 그래서 인간이 입력을 해야 로봇이 움직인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 인간의 감정이 입력하는 인간, 입력을 하는 인간의 감정이 그 로봇한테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건 거죠. 그럼 그런 계보가 계속 계속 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남아 있어서 아마 감정적인 그런, 그러니까 감정이 있는 게 아니라 감정처럼 보이는 액션을 취할 수도 있다라고 본다라는 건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에이아이를 고소하려고 에이아이 변호사를 선임했더니 에이아이 검사, 에이아이 판사, 에이아이 변호사가 에이아이, 에이아이 타로, 에이아이 사주 그 사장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서로 짝짝꿍을 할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본다라는 겁니다. 그런 게 결국엔 감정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뭐 혈연, 지연, 뭐 로봇, 알고리즘 연. 그래서 아무튼 이게 에이아이가 사주를 볼 수도 있고 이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인간의 그 뭔가 미래를 점쳐줄 수도 있다고도 볼 수 있겠고 감정을 가질 수 있겠다고도 보는 건 거고, 이미 어 알고리즘에 의해서 우리는 이 알고리즘이라는 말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빅데이터라는 말로 바뀐 거고, 이때까지의 방대한 자료들을 통해서 그거를 앱으로 저장을 시켰고, 그 저장시킨 걸 가지고 사람이 나의 어, 사주와 어, 관상과 손금을 보는 거니까 결국에는 이제 요즘 말로 하면 사주도 관상도 어, 타로도 뭐 통계학이다, 알고리즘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세상을 온통
매력 김수남.
하얗게 물들이고 싶다.